안녕하십니까. 닥터본 성형외과에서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성형을 위한 진심어린 가이드 닥터본TV 유영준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많이 알려졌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뒤통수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뒤통수 성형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게 있었냐, 알았으면 진작 했을 텐데 이런 분도 있고, 좀 보수적인 분들은 뒤통수까지 수술을 하려고 하냐, 하다 하다 뒤통수까지 수술하냐, 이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이제 뒤통수 성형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대부분의 분들은 뒤통수를 얼마나 예쁘게 하겠다, 얼마나 튀어나오게 하겠다, 이런 식의 미적인 문제보다는 뒤통수가 납작해서 또는 꺼져서 컴플렉스를 느끼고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는 목적 자체가 컴플렉스를 없애기 위한 방법으로 성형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지만 뒤통수 성형이 과연 얼마나 실질적으로 필요하냐, 이걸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근데 또 다른 수술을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 코 수술, 코가 낮아서 코를 높인다 그러면 코가 낮다고 해서 숨을 못 쉬는 건 아니거든요. 남들이 코 낮다고 이렇게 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좀 낮으니까 좀 높아지고 싶고, 역시 뒤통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질적인 측면을 얘기를 해보면 뒤통수가 낮으면 실제로 모자를 쓰는데 좀 불편하기도 하고 예쁘지 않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자에 오래 이제 뒤로 기대 가지고 앉아있다 일어나다 보면 뒤통수에 머리카락이 눌려 가지고 좀 납작해 보이니까 그게 싫을 수도 있고, 누군가 뒤통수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좀 컴플렉스를 어느 정도 없앨 수 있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경우에 따라서 기대했었던 것만큼 많이 안 나와서 좀 실망스럽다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기대 이상으로 많이 나왔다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뒤통수 성형을 하는 이유는 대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뉠 수 있는데요. 그냥 뒤통수가 납작해서 단순히 좀 동그랗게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모자를 썼을 때 별로 안 예쁘다든가, 의자에 오래 앉아 있을 때 뒷머리가 눌렸다거나, 또는 뒷머리를 이렇게 묶었는데 동그랗게 보이지 않아서 예쁘지 않다거나, 그런 실질적인 원인이 수술받는 이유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약간의 재건의 개념이기도 한데, 뒤통수가 좀 꺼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표현할 때 엎드려 있을 때 비가 오면은 빗물이 고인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실제로 많이 꺼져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컴플렉스가 좀 있는 편이죠. 그리고 세 번째 경우, 거의 대부분의 경우이기도 한데, 뒤통수가 이제 좀 좌우가 높이가 많이 달라서 땅바닥에 바로 누워있으면 머리가 이렇게 한쪽으로 돌아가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든 간에 뒤통수 성형은 겉모습의 변화도 물론 있지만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본인만이 알고 있는 그 컴플렉스를 없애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수술입니다. 뒤통수 성형에 대한 경험은 이마 성형과 마찬가지로 한 20여 년 이상 됐기 때문에 저희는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요. 보다 안전하게 조금이라도 더 높게 뒤통수를 만들어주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나 상담을 원하시면 본원을 내원하시거나 방문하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닥터본 성형외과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정확한 성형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밖에서는 빛바랜 소중한 가치들이 소중히 여겨지고 이루어지는 저희 닥터본 성형외과의 닥터본TV를 구독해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솔직한 성형에 대한 정보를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